토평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교과서 이백이십구 쪽 닮은 도형의 성질 연습 문제입니다. 일 번. 그림과 같이 엘, 엠, 엔이 평행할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x의 값을 구하려고 보니까, 그치, 음, 평행선들이 있습니다. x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만약에 에이비의 길이를 알고 비씨의 길이를 안다면, 그치, 에이비 대 비씨는 씨이 대 디이 대 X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여기를 모릅니다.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주어진 길이는 지금 가로의 길이들이 쭉 주어져 있어요. 그치? 음. 보조선을 하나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와 평행한 선 D를 지나게 쭉 그었습니다. 평행선 됐나요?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너무 옆으로 간 것 같아. 다시 쭉 평행선을 그었습니다. 됐나요? 네. 자, 이랬을 때에 지금 D의 길이가 이, 그치? 음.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여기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치? 어, 그리고 여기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밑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구할 수 있겠습니까? 밑변의 길이? 어떻게 해요? 아이고, 또 지워졌네. 얘 길이 구할 수 있겠습니까? 네, 지금 보이는 이쪽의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에요. 그치? 그래서 음, 이만큼의 길이가 삼이야. 그런데 비이의 길이가 사기 때문에 여기 일 됐나요? 마찬가지 이유로 여기가 삼이에요. 그치? 그래서 이 길이는 삼 됐습니까? 사가 되겠네요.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 사 됐나요? 네, 이제 삼각형, 예, 작은 삼각형과 이렇게 큰 길쭉한 삼각형 두 개를 비교해 본다면, 그치? 몇 대 몇 닮음이 되겠습니까? 일 대 사. 그치? 일 대 사는 이 대 x입니까? 이 대 x는 일 대 사일까?
그렇진 않아요. 그치? 어, 이 대 x는 일 대 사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일 대 사가 어느 삼각형의 한 변인지 보세요. 사는 긴 삼각형, 길쭉한 삼각형의 한 변이에요. 그치? 그래서 얘를 대응하는 변으로 가지고 와야 돼. 얘는 x 플러스 이고요. 그치? 그래서 이 대 x 플러스 이가 일 대 사 됐나요? 그래서 x 플러스 이가 팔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가 팔 빼기 이, 육이 되겠네요. 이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A D, E, F, B, C가 평행하고 이지의 길이, 지에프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주어진 길이를 이용하여서 이지의 길이 X 더 볼까요? 음, 그리고 C, 지에프의 길이 Y 됐나요? 네. 지금 X를 구하기 위해서 왼쪽에 있는 삼각형 두 개를 보면 되겠네요. 그치? 음, 두 개는 어떻게 해요? A의 닮음이 되겠죠. 그치? A의 닮음. 음, 그래서 어떻게 해요? 팔 대 사는 X 대 구? 이와 같은 식은 성립하지 않는다고 했죠. 어떻게 해요? 팔 대 이만큼. 그치? 이 가로의 길이를 얘기하기 위해서는 팔 대 십이가 되겠네요. 팔 대 십이. 그치? 음, 여기에 왼쪽에 두 개의 삼각형은 팔 대 십이의 비를 가져요. 걔가 x 대 구가 되겠네요. 그치? 팔 대 십이 약분해서 계산을 할까요? 약분을 하면 이 대 삼은 x 대 구. 그치? 그래서 삼 엑스는 이 곱하기 구. 삼으로 약분하시면 x는 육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제 이쪽에 y를 얘기하겠습니다. Y를 얘기하기 위해서, 그치? 얘도 이 삼각형을 가지고 오셔야 되겠네요. 그치? 됐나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빨간 삼각형의 이쪽 변, 그치? 그리고 이만큼의 변 다 왼쪽에 있었던 파란 삼각형의 변들이기 때문에 비를 얘기하자면, 그치? 얘가 사 대 팔, 그치? 얘가 일 대 이, 이와 같은 비를 가지는 거야. 얘가 일 에이면 얘가 이 에이, 일 티면 이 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일 대 삼의 비를 가집니다. 일 대 삼은 y 대 십이 됐나요? 그래서 삼 와이는 십이, 따라서 y는 사 할 수 있겠습니까?
오른쪽 그림에서 점 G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다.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볼까요? 지비씨라고 하는 삼각형, 지비씨 이 아래쪽에 있는 삼각형이네요. 그치? 걔는 전체의 삼분의 일이야. 무슨 뜻입니까? 넓이가 삼분의 일이란 얘기예요. 그치? 자, 무게중심을 얘기하는, 그치? 선은 중선이야. 그치? 세 개의 중선을 쭉 연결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치? 세 개의 중선을 연결을 했을 때, 음, 그랬을 때에 지금 얘는 이 두 쪽을 얘기하는 거지. 두 쪽. 그치? 지비씨는 두 쪽을 얘기하는 거야. 이 하나하나의 영역 여섯 개가 다 넓이가 같지 않습니까? 그치? 그러면 두 쪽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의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맞네요. 삼각형 디비지, 디비지가 어디 있나요? 디비지는 이쪽에 있네요. 예. 그치? 얘는 여섯 쪽의 한쪽이죠. 여섯 쪽의 한쪽이야. 그치? 그래서 육분의 일, 전체의 육분의 일. 오케이, 맞습니다. 그치? 자, 이제 어디를 얘기하나? 삼각형 지디이, 지디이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예. 그치? 얘는 전체의 십팔분의 일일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지금 색칠되어 있는 다른 부분의 넓이를 쭉 지워볼게요. 자, 지금 지디이는 이 삼각형과 닮은 삼각형이 있나요? 네. 아래쪽에 있는 삼각형과 닮은 삼각형이야. 그치? 아래쪽 삼각형. 예. 두 개가 닮았어요. 그치? 어떻게 해요? 지금 일단은 우리가 지금 그림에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들은 얘네들이 중점이었고요. 중점 이렇게요. 그치? 됐나요? 어, 그리고 중점들을 연결을 했을 때, 그치? 어, 동위각 평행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고요. 얘네 둘이 평행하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치? 그래서 이렇게 억각, 예, 이각과 이각이 같다 를 알게 되고요. 그치? 그리고 이 길이가 이 대 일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치? 자, 그래서 삼각형 디비지와 삼각형 씨비 디, 디비지가 아니라 G, D, 디비지가 어디 있습니까? 아, 이거죠. 지디이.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죠. 죄송합니다.
삼각형 지디이, 지디이는 삼각형 지씨비와 닮았다라는 거야. 그치? 그리고 대응하는 변의 길이는 일 대 이 닮음입니다. 됐나요? 그런데 지금 넓이에 대한 얘기야. 그치? 그래서 닮은 비가 일 대 이기 때문에 넓이의 비는 일 대 사가 되겠죠? 됐나요? 그치? 일 대 사야. 다시 말해서 이 넓이가 일이면 얘가 사란 얘기지. 넓이가. 됐나요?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런데 이 삼각형. 그치? 어, 지비씨 얘는 전체의 삼분의 일이었잖아. 그치? 전체의 삼분의 일이었고, 그치? 삼각형 지비씨가 우리가 첫 번째 내용에서 기억에서 알 수 있었듯이 전체의 삼분의 일인데 이것의 다시 사분의 일이 바로 이해가 된다라는 거죠. 얘의 사분의 일이야. 그래서 전체에는 몇 분의 몇이 될까요? 네, 십이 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틀렸네요. 자, 리을이요. 디비지 어디 있습니까? 디비지, 디비지, 예. 이쪽의 넓이와 나머지 지울까? 디비지의 넓이와 이씨지, 이씨지는 어디 있습니까? 예, 넓이 같습니까? 같아요, 안 같아요? 네, 헷갈리면 어떻게 해보라 그랬어? 세 개의 중선을 쭉 다 연결해보라 라고 했어요. 세 개의 중선. 그치? 그 여섯 쪽에 하나하나죠. 여섯 쪽에 하나하나. 오케이, 맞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이디비. 이디비가 어디 있나요? 이디비. 이디비 얘가 되겠네요. 얘와, 그치? 디이씨, 디이씨 이쪽. 얘네들이가 합동일까요? 합동? 합동입니까? 네, 합동은 아니고요. 뭐가 같나? 넓이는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넓이는 같다. 됐나요? 같은 넓이에 같은 넓이를 더했으니까. 그치? 그래서 얘도 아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리을 되겠네요. 옳은 것은. 다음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꼭지점 A에서 빗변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넓이의 비, 어, 에이치비에이는 이쪽, 에이치에이씨는 이쪽이네요. 넓이의 비를 구하시오. 자, 넓이의 비를 얘기하기 위해서 일단 닮음의 비를 얘기하면 되겠죠. 닮은 비를 구해볼까요? 같은 각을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자, 얘가 동그라미, 그치? X. 동그라미 더하기 X는 구십 도.
됐나요? 여기가 구십 도 따라서 여기는 X. 여기가 구십 도 따라서 여기는 동그라미. 그치? 음, 왼쪽 오른쪽 삼각형에 대응하는 변은 빗변이 되겠네요. 빗변이 육 대 팔이야. 그치? 닮음의 B. 약분하시면 이, 삼은 육, 이, 사, 팔, 삼 대 사입니다. 그치? 따라서 넓이 B는 어떻게 될까요? 제곱, 제곱을 해야 되겠죠? 삼, 이, 육 하시면 안 돼요. 삼, 삼은 구, 사, 사, 십육. 그래서 구 대 십육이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디가 각 A의 이등분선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각의 이등분선이라는 말을 보면 여러분들은 보조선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평행선이 필요하고요. 평행선을 통해서 우리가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을 할 것이다 라는 사실 기억을 하시고, 자, 어떠한 보조선이 필요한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은 지금 내각의 이등분선이죠. 각 A의 이등분선이에요. 그치? 자, 그랬을 때 A에서 비씨의 연장선을 긋겠습니다. 됐나요? 그리고 에이디와 평행한 선을 쭉 그어주세요. 에이디와 평행선. 두 선의 교점을 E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자, 좀 헷갈리는 친구들은 평행선을 조금 길게 한번 그어보세요. 두 개 평행한 선들 쭉 길게 쭉쭉. 됐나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엇각이 보이십니까? 엇각, 여기가 엇각. 동위각 보이십니까? 얘랑 동위각 이렇게. 그치? 그런데 얘네 둘이 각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그치? 음, 그래서 이만큼의 변의 길이가 십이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리고 여기가 x잖아요. x. 그치? 그러면 x 대 이십일은 되겠습니까? x 대 이십일은 십이 대 이만큼 되겠죠. 십이 대 이십팔. 아시겠어요? 헷갈리는 친구는 조금 보조선을 하나 더 그어서 여기가 x. 이 삼각형과 전체를 보고 있습니다. 하나의 더 평행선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각이 같겠죠. 그치? 닮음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자, 십이 대 이십팔 약분하시면 사, 삼, 십이, 사, 칠, 이십팔, 그쵸? 그래서 x 대 이십일은 삼 대 칠. 그래서 칠 엑스는 삼 곱하기 이십일 되겠고요. 또 약분하시면 x는 구가 되겠습니다. x는 구 센티미터.
육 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정팔면체 한 개와 작은 정사면체 네 개로 큰 정사면체 한 개를 만들 수 있다. 작은 정사면체 한 개와 정팔면체 한 개의 부피의 비를 구하시오. 네, 지금 가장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어, 작은 정사면체와 큰 정사면체의 길이의 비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일 대 이. 됐나요? 일 대 이 닮음이야. 닮은 비는 길이의 비고요. 그러면 넓이의 부피의 비, 지금 여기는 부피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피는 어떻게 될까요? 일의 제곱 대 이의 제곱, 일 대 사가 되겠습니다. 세제곱이죠. 네, 그래서 일 대 팔. 됐나요? 자, 그런데 뭐를 비교하라 그랬냐면 정팔면체, 가운데 있는 정팔면체 한 개의 부피를 비교하라 그랬어요. 얘는 전체의 부피잖아요. 전체, 정사면체, 큰 정사면체. 그치? 그러면 작은 정사면체 몇 개를 빼면은 정팔면체입니까? 네 개를 빼면 되겠네요. 그래서 팔에서 사를 빼면, 그치? 하늘색이 되겠죠. 그래서 작은 정사면체가 일일 때, 그치? 하늘색에는 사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수고 많으셨습니다. 풀이한 과정은 문제풀이 제출하셔야 됩니다.